형님, 사는 동안 행복하십시오. <laughs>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방도령입니다. 저희가 이제 벌써 제가 방도령 한 지도 1년이 다 돼서 오늘 그 Q&A 시간을 좀 가져보려고 해요. 여러 영상들을 찍었는데 그 영상들을 보시면서 또 이렇게 궁금한 점이 있을까봐 이런 시간을 갖게 됐습니다. 자, 그럼 제가 그 질문을 하나하나 읽어보고 답변을 빠르게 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안녕하세요. 항상 영상에서 설명하실 때 줄기를 보고 끊어야 한다, 줄기를 볼 줄 알아야 한다고 하시는데 줄기를 보는 방법을 클로즈업한 영상을 보면서 설명 듣고 싶어요.
이거 같은 경우는 저희가 영상으로도 몇 번 촬영을 해보려고 했었는데 워낙에 그 줄기 변화 자체가 미세하고 머신마다 그 줄기가 변하는 것도 달라가지고 좀 촬영하는데 이거는 효과가 없겠다 싶어서 일단 촬영을 보류하고 있어요. 그래서 기회가 되면은 그 영상이 만약에 나올 때 한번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에서 나오는 줄기를 볼 줄 알아야 된다 이 말은 조금 그 디테일하게 설명을 드리면 커피 입자를 모두 녹여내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리고 우리는 추출을 어딘가에서 시작하고 어딘가에서 끊고, 그렇다면은 추출 안에서 우리가 추출하려는 목적한 성분이 있다는 말이랑 똑같은 말이 돼요. 근데 그 성분이 무엇일까 생각해 보면 입자 내에 있는 수용성 향미 성분이거든요. 다만 그 수용성 향미 성분을 다 뽑아내는 데에 커피 입자 전반적으로의 추출이 일어나기 마련이에요. 그래서 커피 추출할 때 추출 버튼을 누르고 그 줄기를 관찰해 보면은 색이 변하고요. 그리고 줄기가 흔들려요. 그 단계가 변할 때마다. 줄기 변화의 흔들림은 제 개인적인 경험상 바이브레이터 모터 중에서도 가장 상위 모델 있잖아요. 각 그 하이엔드 머신이라고 하죠. 그런 머신들일 때 더 직관적이었고, 또 특징적으로는 VSD 필터를 썼을 때 조금 더 직관적으로 눈에 보였어요. VSD 필터가 맛에서 더 좋다 이 말이 아니라 줄기를 확인하는 데는 VSD가 훨씬 더 직관적으로 드러났다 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본인이 추출을 하시면서 중간중간에 변화가 있다고 느껴질 때마다 끊어서 한번 맛을 보세요. 어디 부분에 어느 구간에 어떤 맛이 드러나는지를 파악하시면은 아마 충분히 이거는 육안으로 확인이 되는 거기 때문에 많은 실전이 필요한 그런 부분입니다.
매우 라이트한 콩 에스프레소 추출 팁, 그리고 최근에 먹었던 넉다운 에스프레소 레시피가 궁금합니다. 머신 설정 온도도요.
자, 머신 설정 온도요. 이게 영상에서도 굉장히 자주 말씀드렸던 건데 머신 설정 온도를 제가 말씀드려도 이게 의미가 없어요. 왜냐면은 머신 브랜드마다 종류마다 같은 머신이어도 사용 빈도에 따라 설정된 디스플레이 온도와 실제 온도가 달라요.
그래서 저희 매장에서는 84.6도로 설정이 돼 있어요. 그러면은 지금 이 질문 주신 분 매장에 머신 온도를 84.6으로 맞추면 되냐? 그게 아니라는 말씀이에요. 네, 이거는 센서리로 잡아내는 거예요. 네, 그 부분이 조금 아마 까다로울 거예요. 그리고 넉다운 에스프레소 레시피요. 제가 얼마 전에 그 행사할 때 넉다운 에스프레소를 내렸었는데 15.5g 담아서 23초에 50 정도 뽑았습니다. 네. 근데 이것도 뭐 물마다 혹은 머신의 유량에 따라 또 그라인더에 따라 조금씩 달라질 수 있다는 점 꼭 알아주셨으면 좋겠어요. 이런 숫자들은 어떤 기준치의 참고용 기준이지 이게 절대적인 건 아니에요. 예를 들면은 부산에서 WOC 때 빅토리아 아르두이노 매버릭 그 부스가 있었거든요. 빅토리아 아르두이노 부스가 있었는데 뒤에는 매버릭이 설치가 돼 있었고 앞에는 프리마가 설치가 돼 있었어요. 근데 같은 콩을 가지고 머신 세팅을 잡는데 추출 시간이 5초가 차이 났어요. 여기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뭐냐면 머신이 가지고 있는 특징에 따라서 추출 시간은 얼마든지 변할 수 있다는 뜻이에요. 그런 숫자적인 조건은 얼마든지 변할 수가 있어요. 여기서 모든 제 영상이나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적정보다 길었을 때, 적정보다 짧았을 때, 적정보다 높았을 때, 적정보다 낮았을 때 어떤 defect가 에스프레소에 드러나느냐를 파악하라는 말씀이 골자예요. 이게 제일 중요해요. 그걸 알아야 어떤 상황에서든 본인이 본인이 의도한 그 에스프레소 맛을 잡을 수가 있는 겁니다. 라이트한 콩 에스프레소요. 저는 에스프레소를 어떤 콩을 잡을 때도 얘는 어떻게 해야 한다라는 부분이 없어요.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에스프레소를 잡는 모든 조건, 우리가 변경 가능한 모든 조건들 있죠. 예를 들면 분쇄도, 추출 시간, 추출량 이런 3대 요소뿐만 아니라 추출수의 온도, 그리고 플러스 머신의 압력도 있고요. 또 뭐 유량, 뭐 그라인더 종류, 그라인더의 날, 뭐 RPM, 뭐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이런 것들의 특징을 알아야 돼요. 아, 얘가 더 빠르면, 얘가 더 느리면, 얘가 유량이 많으면, 유량이 적으면, 혹은 분쇄가 가늘면, 분쇄가 굵으면, 그런 모든 요소의 적정점을 맞춰주는 것 뿐이어서 거기에 따른 defect만 알고 있으면 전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추출 줄기를 보라는 말씀 중에 가장 중요한 거는 그 수용성 향미 성분이 끝나는 지점 어딘지 알아야 돼요. 근데 이것도 결국에는 센서리로 판단을 해야 돼요. 왜냐하면은 수용성 향미 성분은 결국엔 물이 쓸어내려 가면은 다 추출이 되는데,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거는 접촉 시간, 추출 시간이거든요. 그러니까 머신마다 적정 접촉 시간이 있어요. 그 유량에 따라 달라지지만 입자의 크기에 따른 접촉 시간, 추출수와에 닿는 시간이 일정 시간이 꼭 되어야만 그 수용성 향미 성분이 다 녹아져 내려오는 거기 때문에 그 부분을 절대 잊지 마시고 그 접촉 시간을 찾는, 그리고 거기에 따른 추출이 끊어지는 지점을 발견하는 그런 연습을 하셔야 합니다. 어쨌든 질문을 주신 라이트한 콩이든 강배전이든 특별히 따로 추출 팁 같은 건 없다. 저는 그냥 모든 콩을 추출할 때 모든 요소의 적정점을 찾아서 수용성 향미 성분이 끝날 때 끊어주는 것 뿐이다. 네, 이렇게 얘기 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아이스 아메리카노는 항상 바로 마실 때보다 시간이 좀 지나서 마시는 게 더 맛있다고 느껴지는데 왜 그런 걸까요?
두 가지 이유를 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첫 번째는 샷을 보통 아이스 아메리카노 위에다 부어주거든요. 그래서 이게 아래로 내려와서 좀 완전히 섞이는 데까지 조금 시간이 걸렸을 수도 있고요. 만약에 그게 아니라면 커피 자체가 조금 썼을 수도 있었을 것 같아요. 쓴맛이 얼음이 녹으면서 좀 쓴맛이 덜해지면서 단맛이 나오는 경우가 생기거든요. 저도 아이스 아메리카노 딴 데서 사 먹을 때 좀 그런 경우가 많아요. 일부러 좀 쓴맛이 너무 도드라지면 일부러 녹여가지고 좀 연해졌을 때가 차라리 단맛이 더 나오더라고요. 네, 아마 그런 두 가지 경우 중 하나가 아닐까 싶습니다.
방현영 바리스타님은 그동안 컨텐츠에서 줄곧 보여주셨던 에스프레소 세팅에서 pre-infusion, 가변압 등의 압력 관련 변수는 전혀 쓰지 않으셨던 걸로 기억합니다. 현재 사용하시는 세팅에서 압력 변수 없이 9bar 고정 추출이 가장 적합하다고 생각하시나요?
이것도 같은 맥락이에요. 첫 번째로 9바 고정 추출이냐라고 물어본다면 그건 잘 모르겠어요. 근데 한번 벨카로 제가 적정 압력이라고 잡은 걸 재보니까 9바에서 근사치였어요. 9점 몇 바였어요. 그게 막 소수점까지 나오는 그런 거였는데 저는 압력도 조절해요. 압력이 강했을 때 이제 맛이 전반적으로 이제 자극되는 그 특징이 있고, 압력이 적정보다 낮아졌을 때 그 맛에 전반적으로 혼탁해지는 느낌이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그 이제 가장 맛이 선명하면서도 질감이 깔끔하게 드러나는 그 시점에다가 압력을 맞춰 놓는데, 이제 그게 보통 그 9점 몇으로 전번에 측정이 돼가지고 9바가 적정이냐라고 그렇게 생각하시냐 물어본다면 글쎄 그때 측정했던 걸 그렇게 나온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는 있으나 그거를 지금 어떻다라고 하기는 좀 그런 것 같아요. 이것도 근데 그래서 대답을 드리자면 이건 역시 압력에 따른, 압력의 적정값에 따른 더 높았을 때와 적정보다 낮았을 때 그 defect를 보고 압력을 조절하는 편이다. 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그리고 pre-infusion, 가변압, 이거는 제가 테스트를 엄청 많이 했어요. 이거 나왔을 때 이게 되게 오래전에 나왔거든요. 이게 pre-infusion도 정말 오래됐고 가변압도 엄청 오래됐어요. 어쨌든 pre-infusion이랑 가변압이랑 좀 약간 교집합이 있는데, 만약에 추출해서 압력의 조절이 필요해야만 더 나은 추출을 할 수 있다라고 한다면 브루잉은 중력에 의해서만 내려오잖아요. 그럼 브루잉은 어떻게 추출이 잘 될까요? 네. 그러니까 추출에 가변압을 준다는 거는 그거는 차선, 아무리 잘해봐야 차선이더라고요. 제가 했을 때는 각각에 따른 그 모든 defect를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어디에다 어떻게 조절하거나 어디를 어떻게 바꾸거나 했을 때 각각 그거에 따른 defect가 나와요. 네. 특히 에스프레소 같이 민감한 머신에서는 그렇습니다. 이거는 좀 내용이 길어서 이 정도로만 말씀드려야 될 것 같아요.
자, 파스텔 매장에서 현재 사용 중이신 바스켓 종류와 바스켓 종류 플러스 용량을 선택하는 기준이 뭔지 궁금합니다. 언스페셜티 영상으로는 중약 대전 IMS 20g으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네, 저희 지금 사용하고 있는 건 IMS 26.5 쓰고 있어요. 아마 24.5, 26.5, 28.5 이렇게 있는 걸로 기억하는데 지금 26.5로 쓰고 있습니다. 근데 이것도 얼마 전에 또 다시 이제 테스트를 해봤었는데 VST 특징이 있고 IMS 특징이 있죠. 근데 IMS 특징이라고 한다면 이제 측면부가 약간 굴곡져서 타공이 없어서 물이 한번 살짝 고이잖아요, 그쪽에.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좀 전체적으로 조금 더 어두운 느낌, 그런 것들이 더 훨씬 있었어요, VST보다. 그 느낌을 현재 대표님이 <laughs> 좋아하세요. 네, 그래서 쓰고 있는 거고 별다른 이유는 없습니다. 각각의 커피마다 좀 이제 그 각각의 상황마다 VST랑 IMS 특징을 알고 있으니까 이제 골라서 사용하는 편이거든요. 근데 이제 좀 깔끔하게 애를 드러나게 하고 싶을 때는 VST를 쓰고, 이제 조금 더 단맛을 좀 갈변된 단맛을 조금 더 특징적으로 보여주고 싶을 때는 IMS를 쓰는 것 같아요. 그리고 용량을 선택하는 기준이요. 용량은 같은 브랜드의 하단부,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IMS는 종류마다 밑에 타공이 다르더라고요. 네, 다 밑에 타공이 다르면 당연히 압력을 다르게 받을 수밖에 없겠죠. 근데 밑에 밑면에 이제 그 타공수가 같다면은 똑같은 dosing량과 똑같은 분쇄도에서 같은 압력을 받을 수밖에 없어요. 그렇다면은 용량 크기의 차이는 그 빈 공간이 추출수에 의해 차는 시간만 달라지는 거잖아요. 근데 그거에 따른 뉘앙스가 바뀌거든요. 그래서 이건 역시 동일한 바스켓에 용량만 다르다면 하단부가 다 같고, 그렇다면은 그냥 그 내가 잡은 레시피로 추출을 다 해봐요. 그래서 가장 원하는, 내가 가장 표현하려고 하는 그런 것들이 잘 드러나는 바스켓의 용량을 선택합니다.
추천하시는 물의 경도가 따로 있을까요? 정수 필터는 어떤 걸 사용하는 것이 좋을까요?
정수 필터요. 정수 필터는 필터마다 목적하고 있는 게 있어가지고 뭐가 더 좋다 혹은 어떤 특정 브랜드가 좋다 이렇게 말하기는 좀 그런 것 같아요. 근데 특정 사건은 좀 물이 좀 라운드하고 무겁게 나오는 특징이 있고, 또 어떤 특정 사건은 좀 가볍게 나오지만 좀 향미들이 좀 섬세하게 나오는 것들이 있더라고요. 필터마다 그 특징에 본인이 원하시는 맛의 구현을 해주는 하나의 도구일 뿐이니까 이것도 역시 그 특징을 찾아내는 게 제일 중요해요. 어떤 선택의 요소는 그거에 따른 특징을 찾아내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물의 경도는 사실 우리나라에서 막 물의 경도까지 에스프레소에서 막 디테일하게 따지지 않아도 될 만큼 우리나라가 스페셜티하기 굉장히 좋거든요. 그래가지고 너무 극단적으로 나오는 그런 것만 아니면은 거의 모든 물에선 다 이제 커피가 표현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경도를 제일 많이 체크하는 데가 제 동료들 따져보면은, 제 동료들의 얘기를 들어보면 부산이더라고요. 부산은 진짜 시시각각 이 경도가 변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거를 우리가 조절할 수가 없어요, 그 범주 내에서는. 그래서 지금 현재 저희가 사용하는 정도의 그런 물의 대한민국의 어떤 이런 평균치는 그냥 받아들이고 <laughs> 사용하셔도 충분히 괜찮을 것 같습니다.
센서리 훈련을 하고 싶습니다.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할까요?
적는 거부터 하세요. 네.
뭘 먹든 최소 10줄 적어보세요. 최소 5줄만 적어보세요. 무슨 말이든 어떻게 느껴지는지, 입안에서 어떻게 변해가는지, 먹고 나서는 어떤지. 이 적는 연습이 정말 많이 필요합니다. 이거를 그래도 한 1년 이상은 하셔야 돼요. 그리고 나서 다시 커피를 드셔보세요. 정말 내가 그동안 먹었던 거랑 훨씬 더 다르게 더 디테일하게 느껴질 겁니다. 네.